안녕. 내일 일박 이일로 어, 부산을 내려가요. 제가 이제 얼반핏 ambassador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또 같이 활동하고 있는 분 중에 파워리프팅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 분의 체육관에서 어, 데드리프트 세미나가 열려서 그거를 들으러 내일 갑니다. 세미나만 듣고 오기에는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일박 이일로 혼자 여행을 갔다 오려고 하거든요. 어, 지금 굉장히 부산을 가는 게 약간 조심스럽긴 합니다. 지금도 확진자 수가 좀 늘었다고 하니까 최대한 안전하고 마스크 꼭 끼고 소독하면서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호텔 위치는 부산 영도였나? 영도의 라발스 호텔이라는 곳에 예약을 해놨어요. 저희 엄마가 <laughs> 선물로 호텔을 촤 flex 해주셨거든요. 그러면 짐을 먼저 싸보도록 할게요. 여행의 필수템. 어때? 오! 할리우드. 요렇게 이제 view를 바라보는 거죠. 이렇게. 반지도 샀어요. 너무 이쁘죠? 한번 껴볼게요. 제가 원래 액세서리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것도 항상 운동할 때 맨날 낀단 말이에요. 제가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꾸미는 거에 좀 흥미가 없어졌, 흥미가 좀 없어져서 운동을 계속 하다 보니까 뭔가 손가락에 뭔가를 끼는 거 자체가 되게 좀 거슬린다고 해야 되나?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여행 간다고 한번 사봤는데 지금 잘 하고 다닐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제가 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어때요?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사진 찍을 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오늘 거 유튜브 올릴 거예요?
네.
영지 오 거기 회원들이 운동을 잘해요. 다 회원들이.
오래됐긴 응.
남자들이 많고 분위기가 좀 맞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정 부산에서.
빠르게 쑤셔 넣어보세요. 빠르게 쑤셔 넣어보세요.
앞 채우고 아랫배 아랫배 또 삼두 뒤로 당기고 우리 등을 단단하게 만들고 등 단 이렇게 이거 유지한 상태에서 배만 볼록하게 이런 쪽으로 하고 견갑 하고 빠르게 up. 그렇죠. 어, 방금 엄청 잘했어요. 그렇게 돼. 네. 확실히 허리에 부담이 네. 그래서 혹시 데드리프트 할 때 허리 아프세요? 혹시 한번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 그 파워리프팅 같은 경우는 할아버지 할머니 네. 진짜 관절을 이기고 관절 엄청 이기는 스포츠라서 왜 자꾸 이상한 사람 이게
못 들 정도로 못하긴 하는데.
선생님 허리 괜찮으세요? 네. 아, 많이 좋아지네요. 힘드세요?
파이팅!
파이팅! 진짜 많이 그런 거
다시!
자, 두 번. 빠르게.
안 됩니다. 안 돼요. 화장실 있고 있고 와, 배가 여기 항구가 있나 봐요. 배가 진짜 많다. 와, 뭐 저기 롯데몰도 있고, 와, 여기 다리도 있어요. 저쪽도 궁금한데 저기서는 안 보여요. 일단 부산 여기 영도에 있는 라발소 호텔이라는 곳을 왔는데 와서 짐을 좀 풀었어요. 짐을 좀 풀고 어, 짐을 좀 풀고 좀 쉬다가 이제 저녁을 먹을 건데 근처에서 해결을 하려고 보니까 뭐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조금 좀 씻고 좀 쉬다가 체력이 좀 괜찮다 그러면 슬슬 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편하다. <laughs> 편하다. 그리고 여기 호텔 위에 로-, 라운지가 있는데 거기 옥상에 카페가 있나 봐요. 그래서 거기가 야경이 되게 예쁘대요. 그래서 이따가 해가 지면 위에 라운지에 올라가서 야경도 좀 구경하고 그러고 조금 시간을 좀 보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 호텔을 혼자 처음 와보거든요. 가족들이나 이제 친구들이랑 와봤는데 혼자 오니까 좋거든요. 혼자서 이 넓은 공간을 제가 다 쓰고 너무 되게 행복한데 심심해요. <laughs> 이게 혼자 있다 보니까 사실 말할 수 있는 사람도 없고 계속 티비를 보고 있는데 티비도 제가 잘 안 보거든요. 그렇다고 나가자니 너무 귀찮고. 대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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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이 거의 한 이십 분 만에 온 것 같아요. 역시 이렇게 비 올 때는 밖에 나가서 먹는 것보다 치킨 뜯는 게 진리인 것 같습니다. 음, 맛있겠죠? 음! 와. 음! 대박. 티비를 보면서 먹고 싶은데 티비는 저기 뒤에 있고 그냥 요렇게 먹을게요. 헉, 음, 대박. 음. 튀김 진짜 바삭하다. 헬스장이 문을 안 닫으면 오늘 운동을 못 해가지고 가서 이제 등 운동이라도 좀 하려고 했었거든요. 코로나라서 문을 닫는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아쉽네요. 그래서 운동복도 하나 더 챙겨오긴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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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위에 먹어줘야 되는 거 알죠? 그래갖고 닫어. 음. 오돌뼈까지 먹고.
음. 음. 감튀. 대박이다. 양 진짜 많다. 음. 배달도 빠르고. 이름이 썬더치킨이래요. 썬더치킨. 여기 영도 삼, 삼 호점. 뭐 되게 많아. 이거 봐요. 그쵸? 잡혀라! 그 다음은 와, 이거 날개래요. 와, 짱 커. 대박. 윙이랑 봉이랑 붙어있나봐요. 윙 먼저 먹을게요. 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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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금 찍어 먹으라 소금 줬거든요. 근데 치킨에 간이 배어 있어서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간이 돼 있어. 음. 음, 봐봐. 안에 약간 노래요. 예전에 여행할 때는 되게 일정을 되게 빡빡하게 잡았었거든요. 주변에 뭐 있는지 사전조사까지 다 해놓고 여행 계획표까지 다 짜서 막 여행 다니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게 여행, 여행 스타일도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어디 갈 건지만 정해놓고 그다음에 그 사이사이에 약간 즉흥적으로 하는 여행도 되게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예전에는 제가 어땠냐면 계획표에 어, 이날은 어디 가고 어디 가고 어디 가고를 정해놨어요. 그 경비 안에서 내가 무조건 뽕을 빼겠어 라는 생각이 좀 되게 강해가지고 체력 약간 힘든데도 불구하고 되게 무리하게 좀 빡빡하게 약간 좀 다녔었던 경험이 있거든요. 보통 여행 가서 맛있는 거 먹어서 맛있는 거 먹고 해서 막 살쪄서 오잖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너무 돌아다니다 보니까 살이 빠져서 온 거예요. 근데 그때 그것, 근데 그것도 추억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추억이 있는데 지나고 나니까 아, 그렇게까지 빡빡하게 하지 않았어도 충분히 즐길 수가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부터 여행을 갈 때는 좀 되게 타이트하게 짜진 않아요. 여유롭게 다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바뀌었어, 좀. 사는 게 힘들어서 바뀐 거니? 요거는 이제 갈비살인가?
음. 음, 음. 부들살. 음. 자, 여러분 저는 치킨이랑 포테이토를 좀만 즐기고 지금 펜트하우스 재방송을 해주는데 저거를 보면서 좀 먹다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More than I would like to admit.
안녕! 자, 마지막 콜라 한 입.
Can we let go of tomorrow? Yeah. You never break, you never lie, you never ever scared of the dark. So why am I the one who cries? I'm so afraid to be left behind. I think about you a lot. It's almost like I can't stop.